설 연휴가 끝나고 새로운 시작을 하는 일월 이십칠일 아침, 저는 서문 육거리에서 시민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리고 있습니다. 설 명절 잘 보내셨는지요? 조금 전에 지나가는 어르신께서 먼저 악수를 청하시면서 저에게 뜨끈한 우동을 준비해 달라고 했습니다. 지역 변화와 발전을 위한 목소리가 아닌가 생각됩니다. 지역 발전을 위한 뜨끈한 우동 준비하겠습니다. 그리고 시민 여러분들에게, 국민 여러분들에게 더 다가가겠습니다. 목소리를 듣겠습니다. 그리고 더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